본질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너희는 갈레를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엔게디 말씀 묵상을 오늘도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삶이 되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보는 말씀은요, 아모스 육 장 말씀입니다. 육 장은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에만 치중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전혀 관심도 없는 이스라엘의 이 모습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정반대로 가는 이 북이스라엘에 대해서요, 심판의 경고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경고는요, 지금 누리는 정치적 경제적인 번영이 자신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고 앞으로도 영원할 것이라 착각하는 이스라엘에게 주어지는 경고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요, 고난 없는 영광, 고통 없는 하나님 나라, 십자가 없는 구원을 바랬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 없는 영광은요, 마귀가 주는 최고의 유혹이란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요, 공짜는 없어요. 누가 공짜로 뭔가 준다 그러면요, 죄송한 얘기지만 당연히 사기일 가능성이 많아요. 누가 공짜로 자꾸 무언가를 준다거나 쉬운 길을 가르쳐 주겠다, 돈 버는 길을 가르쳐 주겠다고 하면요, 여러분 그건 더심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래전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 물건을 반값으로 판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현혹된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건 싸게 사려고 했다가 결국에 그 반값마저도 다 날리고 말았지요. 참 안타까운 얘기지만 제 친한 친구 목사도 그때 속아서 이 티비 한 대 값을 날렸다고 굉장히 속상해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이 세상에요, 여러분 공짜는 없습니다. 더 쉽게 돈을 벌 수 있고 더 쉽게 출세할 수 있고 더 쉽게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이라고 유혹한다면요, 죄송한 이야기지만 백 퍼센트 사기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에게요, 안전하게 공짜로 주어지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과 은혜, 하나님의 은총만이 대가를 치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겁니다. 이 그 밖에 다른 이 모든 것은 대가를 치러야겠지요. 이 주님께 쓰임받고 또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겠다는 사람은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도 이 성공하는 사람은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끊임없는 노력이 있어야지만 합니다. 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쓰임받고 이 주님의 뜻이 이 그 사람을 인해서 이루어지는 사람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 힘써야지만 합니다. 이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겠지요. 하지만 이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은요, 대가 없는 영광이 가능하다라고 믿었습니다. 여기에서 이들의 패망이 시작되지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돈이라는 것에 이 물질에 집착했어요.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또 이 고난을 많이 겪었지요. 그래서 삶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 물질이라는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이 현재 나라가 강성해지고 풍요로워졌음에도요, 옛 가난의 기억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그렇게 되면 다시 돌아가면 어떻게 하나 싶은, 다시 어려워지면 어떻게 되나 싶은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이 그러다 보니까 이 물질로부터 자유하여서 하나님을 더 섬겼어야 되는 건데 오히려 물질에 매이고 물질에 집착하게 되었다는 거죠. 성경은 이 물질을 쌓는 것에 대해서 정죄하진 않아요. 그러나 돈에 집착한 나머지 하나님을 돈보다 더 사랑하는 일, 하나님과 관계가 깨질 정도로 몰두하는 일에는요, 틀림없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야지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채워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물질을 믿었고 군사적인 동맹을 믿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그들의 신앙에서 굉장히 큰 위험 요소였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해서 대가를 치르지도 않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물질을 정당하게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든지 물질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될 겁니다. 이 물질은 마귀가 우리를 위해서 펼쳐놓은 가장 큰 유혹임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겠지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께 인생을 걸었다라는 사람이 무슨 염려, 무엇이 염려가 되겠습니까? 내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겼는데 무슨 염려가 나를 유혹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염려를 다 맡기면 마귀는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내어 맡긴 사람을 무엇으로, 도대체 무엇으로 시험하고 흔들 수가 있겠습니까? 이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보다 이 재물이 귀한 사람은요, 마귀의 유혹을 만나게 돼요. 이 물질에 대한 욕심까지 전부 다 십자가에 못을 박은 사람은 이러한 유혹에서 자유롭게 되어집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물질이 우리의 심령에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물질에 지배된 사람은 물질이 많아도 평안함이 없어요. 끊임없이 갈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물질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것이지요. 어떻게 활용하겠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물질에 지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복으로 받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물질의 지배자가 되어야지만 합니다. 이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것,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 이게 중요한 일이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이스라엘은 자신이 짊어져야 될 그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맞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한 희생을 하나님의 뜻이 바르게 서게 만들기 위한 희생과 고난을 받아들여야지만 합니다. 내 욕심이 죽음으로, 내 의가 죽음으로, 내가 자기 십자가를 짊어짐으로 우리의 인생이 되살아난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이 짊어져야 될 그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사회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도요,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지 아니하면 신앙의 깊은 단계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짊어져야지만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짊어진 사람은 이 세상의 것보다 하나님을 우선으로 삼고 살아가야지요. 이러한 사람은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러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염려를 맡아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길 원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